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트래블에 도전하는 맨시티를 두고 지금 이피엘 역대 최고의 팀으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뭐 현지에서 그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네.
어쩌면 우리도 지금 K리그 역대 최고의 팀을 지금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강하다, 뭐 압도적이다라는 표현으로 지금 부족할 정도로 울산 놀라운 행보 보이고 있거든요.
음. 그게 요새 쓰는 표현으로 지읒이 꼭 들어가야 될 것 같은 <laughs> 뭔지 알지?
어, 어, 에, 진짜 와, 이번 라운드, 라운드에서도 수원이 잘 버텼지만 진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열네 경기 만에 십이 승을 챙겼습니다.
<laughs> 네. 음.
이 위권과의 승점이 십삼 점으로 벌어졌어요.
네.
지금 뭐 울산 우승 주고 이 등을 우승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인데
네. 대부분 뭐 스플릿 가기 전에 끝날 거다 이렇게 예측도 많이 하죠. 네.
그렇습니다. 뭐 자세한 얘기는 울산 수원전 리뷰에서 자세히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주 울산과 선두 경쟁을 치열하게 펼치고 있어야 할 전북도 슬슬 흐름을 타는 모양새고 대구도 끈끈함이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재밌었던 이번 라운드 십사 라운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인천 광주전입니다. 뭐 또 한 번의 대승은 없었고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위기의 두 팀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져왔는데요. 조성환, 이정효 감독 모두 결과에 아쉬워했다는 점에서 양팀 모두 승리 기회가 있었고 동시에 또 아쉬운 플레이도 있었다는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라인업부터 보겠습니다. 인천 다시 삼 사 삼으로 돌아갔는데요. 지난 경기에서 이명주, 신진호, 문지현 쓰리미들이었는데 다시 투미들 체제로 돌아가면서 이명주를 오른쪽 날개로 둔 게 눈에 띄었습니다. 제르소도 선발 라인업에 복귀를 했고요. 광주는 지난 대구전과 비교해서 다섯 명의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허율, 정지훈, 이강현, 안영규, 아사니가 라인업에 다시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전반 광주, 후반 인천 양상으로 전개가 됐었죠. 전반 광주가 초반부터 인천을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이른 시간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전반 팔 분이었죠. 안영규가 코너킥 상황에서 두현석의 슈팅이 수비 맞고 나오자 침착하게 밀어넣었습니다. 임신 세리머니까지 했었죠.
음. 네.
광주의 코너킥 전술이 돋보인 장면이었고요. 아마 인천 입장에서는 앞선 두 번의 광주전에서 대패를 당했기 때문에 이른 시간 실점이 어 이거 어떡하지? 막 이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광주가 정지훈, 이순민 등이 연이어 좋은 슈팅이 열렸지만 추가 득점을 하지 못했거든요.
음, 음,
조성환 감독의 경기 말한 대로 인천 수비수들의 몸을 날리는 의지가 좀 돋보였던 전반이었고요. 광주는 언제나 그랬듯이 전반을 무실점으로 마치면서 리드를 잡고 전반을 마칩니다. 기록 보니까 광주가 올 시즌 전반 내준 실점이 단 한 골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음. 음.
후반 초반에도 광주가 기회를 잡았지만 놓치고요. 이후 인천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이명주, 신진호를 측면에 둔 이 빌드업 형태를 준비했는데 에르난데스가 가운데서 너무 많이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중이 좀 걸렸는데 그래서 공격이 제로에서 일 대일 역습밖에 안 됐는데 이명주를 다시 중앙으로 돌리고 보다 단순한 롱볼 위주의 축구로 바꿨는데 이게 주효했습니다.
네.
인천은 김대중까지 투입하면서 높이를 더욱 높였고요. 이를 바탕으로 광주를 누릅니다. 그리고 후반 삼십오 분 권한진이 멋진 왼발 슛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두 팀 다 수비수가 네, 득점을 했습니다.
전문 스트라이커를 방불케 하는 슈팅 장면이었어요.
<laughs>
그렇죠?
광주가 올 시즌 칠십육 분 이후 실점이 여덟 골로 최다였는데 또다시 막판 무너진 양상이었고요.
아.
인천이 막판 엄청난 공세를 펼쳤는데 광주 골키퍼 김경민이 모조리 막아냈습니다. 김경민 이날 케이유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경민 제르소, 음포크, 델브리지 연이은 슈팅을 다 막아내면서요. 광주 최후보류 역할을 톡톡히 해냈고 그 선방이 다섯 개더라고요. 이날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음.
인천 일단 홈에서 까다로운 전북, 광주와 연속 무승부로 조금씩 분위기를 바꾸는 모습인데 여전히 신진호, 이명주 공존과 빌드업 형태에 대해서 아쉬움이 좀 남는 모습이고요. 광주는 무승이 일곱 경기로 늘어났습니다.
음.
이날 경기력적으로도 조금 아쉬운 모습 보이면서 이정효 감독도 좀 아쉬워했는데요. 계속해서 고민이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네.
자, 두 번째 경기 서울 제주전 역시 일 대 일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네, 사이좋게 승점 나눠 가졌지만 양팀 모두 지난 아쉬움을 느꼈을 경기입니다. 서울은 최근 교체로 출전하던 기성용, 황의조, 나상호를 어, 선발로 일찌감치 기용하면서 어, 초반부터 몰아붙이겠다 이런 의지를 드러냈고, 팔로세비치는 장염, 그때 김주원 선수가 장염으로 <laughs> 예, 원정길에 동행하지 못했는데, 네, 이 팔로세비치도 장염으로 엔트리 제외됐습니다.
맞네, 맞네. 예. 아, 장현 불편해.
경기 못 뜁니다.
예.
<laughs> 제주도 예상 가능한 라인업이었습니다. 왼쪽 윙백에 이주용 대신 안태현을 투입한 것 정도가 변화였습니다. 전반은 서울이 주도권을 쥐고 라인을 높인 상태에서 상대를 옥죄고 제주가 버티다 역습하는 형태를 취했습니다. 서울 황의조, 나상호, 박수일이 기회를 놓치면서 전반은 영 대 영. 네, 안익수 감독은 보통 전반전 경기가 매끄럽지 않을 때는 하프타임에 막 네 명씩 바꾸면서 큰 변화를 주는데요. 김진규 대행은 달랐습니다. 후반 이십사 분 윌리안을 투입할 때까지 기존 선발 멤버를 믿었습니다. 제주가 먼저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전반 팔 분 서진수, 헤이스를 저 일찌감치 교체 투입했는데요. 후반 십삼 분 헤이스를 빼고 어, 유리 조나탄을 투입하면서 버티지만은 않겠다, 우리도 골을 넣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 교체술은 적중했습니다. 후반 버티다 한 번의 기회를 살렸는데요. 수비 진영 우측에서 공을 빼서, 빼앗아서 김주공이 전방 빈 공간으로 공을 찔러 넣었습니다. 공이 길다 싶었는데 안현범이 있었습니다. 주파 속도와 드리블 경로를 보면 예전에 가레스 베일이 기억나죠?
맞아요. 예. 예.
네, 레알 시절에 코파델레이 결승에서 선보인 라인 밖으로 뛰어가는 <laughs> 그런 치달이 생각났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플레이는 K리그 윙백, 풀백 중에 안현범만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빠르고 날카로웠고요. 마지막 패스 선택도 좋았습니다. 뒤따라오던 유리 조나탄에게 cutback을 내줬고 유리 조나탄이 침착하게 시즌 사 호 골을 작성을 했습니다. 유리 조나탄 두 경기 연속골 모두 교체로 투입해서 골을 넣었는데요. 수앱전에선 서진수, 서울전에선 안현범, 이렇게 국내 선수들이 연이어서 좀 도움을 주면서 서로 간의 신뢰도가 쌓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이어서 코너킥 상황에선 높은 타점의 헤더가 이제 살짝 빗나간 장면이 있었는데요. 그 장면에서 오히려 득점 장면보다 이 장면에서 제주가 왜 탱크라는 별명을 지닌 유리 조나탄을 원했는지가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살아나는 분위기예요. 네.
네, 좋아지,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로서는 아쉬운 게 득점 오 분 만에 동점골을 내줬습니다.
박수일이 이날 뭐 풀백, 윙어, 공미 가릴 것 없이 이제 종횡무진 활약했는데요. 어, 수비 뒷공간을 노린 감각적인 패스를 찔렀고 이것을 이제 김신진과 김동준이 경합하는 과정에서 흘러나온 공을 윌리안이 잡아서 침착하게 득점을 했습니다. 윌리안은 지난 가-, 광주전에 이어서 홈 두 경기 연속골을 넣었고요. 근데 바로 득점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비-, 브이에이아르이 가동이 됐고 이제 김신진과 김동준의 경합 과정에서 파울 여부를 좀 판단한 것으로 보이는데, 에, 브이에이아르실은 노파울, 그러니까 김동준이 공을 놓친 뒤에 접촉이 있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 아쉬운 건 제주 선수들의 반응입니다. 이 충돌 상황에서 일제히 동작을 멈춘 채 손만 이제 딱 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다 같이 좀 공을 맞고 나서 항의하는 편이 조금 더 나은 선택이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추가 시간에 이제 한승규의 슛을 임채민이 골문 앞에서 이제 클리어링하는 이제 그런 제주만의 집중력을 볼 때는 그 실점 장면에서의, 어, 순간 판단은 좀 아쉬웠습니다.
음.
케이오엠은 임채민으로 하겠습니다.
요 장면 때문에.
네, 이 장면 때문에 승점 일 점을 선물한 집중력이었고요.
<laughs>
인터셉트, 태클 모두 팀 내 최다였고, 어, 유리 조나탄의 선제골도 임채민의 몸을 날린 태클에서 시작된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세 번째 경기는 대전 대구전 일 대 영으로 원정팀 대구가 승리했습니다.
대구가 시즌 첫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네.
대구가 대구스럽게 이긴 경기라는 한 줄 평을 하고 싶습니다.
네.
라인업부터 보면 대전 이날 티아고 부상으로 전병건과 공민현이 전방에 자리했고 서영재, 오재석이 좌우에, 포, 좌우에 포진했고 이문수가 중앙에 들어오면서 안톤 조유민과 쓰리백을 이뤘습니다. 대구는 프리뷰에서 말씀드린 대로 세징야가 복귀를 했습니다. 홍정운도 돌아왔고요.
네.
복귀가 예상된 에드가는 부상으로 이날 엔트리에서 제외됐습니다. 팬들이 대구식 축구를 이 딸깍 축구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따가 수비하다 딸깍하면 역습하고 이래서 이긴다고. 예.
아, 게임처럼.
사실 진, 예, 사실 지난 몇 년간 이어진 대구의 선수비 후역습 축구.
음.
지난 시즌 이 가마 감독이 점유율을 올리려고 하면서 약간 흐트러졌었는데 <laughs> 최훈 감독이 이제 들어 돌아오면서 이 색채가 다시 한번 짙어지고 있잖아요.
네.
저희가 아마 작년 뭐 재작년 리뷰에서도 자주 말씀을 드렸을 텐데 대구는, 대구는 점유율이 낮을수록 승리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올 시즌 대구 승리 경기 평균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초반인데 이날은 더욱 그랬습니다. 이십구 퍼센트에 그쳤어요. 그 대구는 삼성과 수비 라인의 간격을 극단적으로 좁히면서 상대 공격을 막아내고 빠른 역습 한 방으로 딸깍으로 승부를 결정짓는데 이 효율이 나쁘지 않았던 게 키패스가 일곱 개로 대전은 여덟 개 못지 않았고요.
음.
이러면서 대구는 전반 추가 시간 고재현의 역습 한 방으로 결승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침착함과 고재현 특유의 결정력이 돋보이는 장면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고재현을 케이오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좋은 선수예요.
지금 대구 에이스 누가 뭐래도 고재현입니다.
음.
역습 상황에서 항상 역, 연, 선봉에 쓰는 게 고재현이고요. 상황 속도를 높여주는 패스를 해주는 것도 고재현입니다. 이날도 팀 내 최다인 세 개의 키패스를 기록했고요. 수비 시에도 가장 먼저 압박을 하고 내려갔을 때 수적 싸움에서 항상 도움을 주, 주는 게 고재현이거든요.
획득 기록 보니까 팀 내 일곱 개로 최다더라고요. 대구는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했고 딸깍 축구가 위력을 발휘하면서 순위를 끌어올렸고요. 반면 대전은 또 한 번 대구에 무너졌습니다. 확실히 대전이 밀집 수비라는 팀의 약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 이날은 최전방 무게감까지 좀 아쉬웠거든요. 주세종과 임은수가 계속해서 좌우로 벌려주면서 기회를 만들어냈는데 앞쪽에서 대구 수비에 큰 부담을 주지 못했어요. 마사, 유강현이 투입이 됐지만 두 선수 슈팅 한번 날리지 못했거든요. 이진현의 프리킥을 최훈이 기가 막히게 막아내면서 대전 홈에서 득점에 실패하면서 첫 연패에 빠졌습니다.
어.
대전 이날 조유민이 부상으로 쓰러졌고요. 주세종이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면서 여러모로 잃은 게 많은 경기가 됐습니다. 대전 분명히 고비가 왔고요. 일정도 빡빡하거든요. 대전의 힘을 볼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십일 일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원과 포항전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경기 후에 김기동 감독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야, 이렇게 경기가 안 풀리는구나.
음, 음.
네, 제가 이 경기 어쨌거나 이제 승부 예측은 맞췄는데 제가 프리뷰 때 뭐라 그랬냐면 포항이 강원 원정만 가면 말리는 게 있다. 어김없이 그랬습니다. 전반 슈팅 수가 포항 칠, 강원 영, 점유율 육십 대 사십, 포항이 압도했습니다.
그러네요.
그런데 평소 같았으면 들어갔을 고영준과 김인성의 일 대일 찬스가 어, 간발의 차이로 날아가고 오베르단의 두 번의 결정적인 슛이 골문을 외면합니다. 강원을 상대로 전반에 앞서가지 못하면 어느 팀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강원이 뭐 극단적인 수비만 펼치는 팀이 아니고 후반이 되어도 끈질기게 비슷한 강도로 압박하고 역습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팀의 색깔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도 강원 원정에서 이제 힘들어했던 건데 그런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포항이 공을 소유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의 날카로움이 점점 떨어져 갔습니다. 물론 뭐 춘천의 잔디 상태도 포항엔 도움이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지난 대전전에서 고영준의 골을 이끈 것과 같은 이제 패턴 플레이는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중거리 슛으로 기회를 노렸지만 여의치 않았고요. 이제 경기가 풀리지 않자 김기동 감독은 후반 십팔 분 고영준을 불러들이고 이호재를 투입하면서 제카와 트윈타워 세워봤지만 이 역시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강원은 이날 단 한 개의 유효슛도 기록하지 못하고도 귀중한 승점 일 점을 따내면서 연패에서 탈출했고요. 포항은 연승 가도를 이어가지 못하고 적지에서 승점 일 점을 확보하는 데 그쳤습니다. 돌아보면 포항은 홈에서 열린 강원전에서도 비슷하게 어려움을 겪다 후반 막판 이호재의 극적인 골로 일 대 일로 비긴 바 있습니다. 강원도 물론 만족할 수 없을 겁니다. 무득점이 네 경기째로 이어졌습니다. 열네 경기에서 득점한 경기가 다섯 경기에 불과합니다. 이날 석 달 만에, 석 달 만에 돌아온 이정협이 이제 앞으로 빈공을 해결해 주기를 최용수 감독은 바랄 것 같습니다. 케이오엠은 고민 많이 했는데요. 강원 골키퍼 유상훈으로 하겠습니다.
음,
상대 유효슛 네 개를 모두 선방했습니다. 김인성의 일 대일 찬스도 어쨌거나 유상훈이 빠르게 달려나온 덕에 여유 없이 차다가 공이 빗나간 감이 있습니다.
맞아요. 음.
다음은 수원 울산전입니다. 가장 재밌는 경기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울산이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압도적인 울산의 모습을, 그리고 확 달라진 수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울산이 마지막 남은 수원 원정 징크스마저 넘으면서 이 위권과의 승점차를 더욱 벌렸는데 일, 이 위 승점차 말씀드린 대로 십삼 점이거든요.
네.
이 위와 십일 위의 승점차가 십삼 점입니다. 아, 그 정도로 지금 압도적인 질주고요.
네.
수원은 말 그대로 젖잘싸. 김병수 감독 부임 후 빠르게 달라진 모습을 보이면서 희망을 보였습니다. 라인업부터 보겠습니다. 수원 승리를 거뒀던 지난 강원전과 비교해서 류승우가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면서 삼 오 이에서 삼 사 삼 형태로 변화를 줬고요. 울산은 지난 서울전과 비교해 최전방과 이선이 싹 바뀌었습니다. 주민규가 원톱으로 나섰고요. 이선에 루빅손, 황재환, 이청용이 투입됐습니다. 울산 이른 시간 선제골 넣습니다. 전반 오 분이었죠. 설영우의 크로스를 루빅손이 환상적인 발리슛으로 네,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논스톱.
수원이 또 빠르게 추격을 하죠. 삼 분 뒤 이기제가 올려준 프리킥을 안병준이 뛰어들며 마무리합니다. 두 경기 연속골, 어, 확실히 살아난 모습 보였고요. 이어 울산 타임이 이어집니다. 빠르게 바코를 투입해서 공세의 수위를 높인 울산은 특유의 유려한 공격이 이어지면서 계속 수원을 흔들죠. 전반 무려 열한 개의 슈팅, 유효 슈팅이 일곱 개나 되는데 전반 이십오 분 설영우, 삼십구 분 루빅손 두 차례 골대를 맞춘 것까지 감안하면 유효 슈팅에 골대 맞춘 건 포함이 안 되잖아요.
네네.
네, 운이 따르지 않으면서 스코어를 벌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울산이 골대를 맞추면요, 느낌이 이상합니다. 일부러 맞추나?
아, 그러니까 다른 팀은 골대를 맞추면 진다 그러는데 울산은 그러질 않아요.
<laughs>
그렇죠?
어, 좀 이따 들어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묘한 흐름이 이어질 뻔했던 전반 사십 분이죠.
네.
김영권이 등장을 합니다.
거기서 왜 나와?
어, 먼 거리에서 레이저 한 방으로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laughs>
원더골이라는 말로 부족할 정도로 멋진 골이었습니다. 김영권의 K리그 데뷔골이었죠. 저는 루빅손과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김영권의 케이유엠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이 이날 준 의미도 컸지만 내용 자체가 좋았습니다. 힘든 일정, 뭐 상황도 그런데요. 갈수록 잘하는 모습이에요. 뭐 빌드업이야 뭐 설명이 필요 없고요. 수비에서도 뭐 인터셉트, 블락 모두 팀 내 최다였습니다. 자, 수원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후반 십육 분 이기제가 기가 막힌 프리킥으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야.
수원의 달라진 저력을 확인하는 장면이었고요. 하지만 울산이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시종 수원의 골문을 두드리다 울산은 후반 사십 분 마틴 아담의 결승골로 종지부를 찍는데요. 수원의 신예 이상민이 클리어링 미스를 했고 설영우로 막으려다가 그만 쓰러뜨리면서 페널티킥을 허용하고 맙니다. 아담이 이를 성공시키면서 울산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저희 뭐 이 찍기 전에 말씀 얘기 나눴지만 아담은 진짜 페널티킥 잘 차는 것 같아요. 그죠?
공이 거의 풍선처럼 날아갑니다. 네.
어, 근데, 근데 항상 빈대, 빈대로 딱, 그죠?
<laughs> 네.
울산 최근 경기력에서 다소 기복이 있긴 했지만 이날은 다시 좋았던 경기였습니다.
음.
수원의 투지가 아니었더라면 골운이 따랐더라면 대승도 가능한 경기였고요.
음.
상대가 강하게 저항하는 가운데서도 기어코 또 승점을 챙겼다는 것, 울산의 강력한 보여준 대목이고요. 수원 잘했습니다. 사실 상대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 승점을 따지 못했지만 선수들의 자세나 태도 모든 면에서 달라졌어요. 이 공수 전환하는 이 막 뛰어다니는 모습이 스팀팩 맞은 것처럼 정말 사실 뭐 냉정하게 보면 세트피스에서 두 골, 상대가 뭐 골대를 세 번이나 맞추는 등 운이 따르는 부분도 좀 있었지만 이 운조차 수원이 잘하고자 하는 열망, 바꾸겠다는 태도가 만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한호광이 좀 이상민 선수를 위로하는 장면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고요.
음.
팀으로서 좀 다시 한번 살아나는 모습인데 어쨌든 지긴 했지만 수원도 얻은 게 많은 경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전북 수앱전. 전북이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전북이 네 경기 연속 무패, 어느샌가 칠 위로 올라섰습니다. 슬슬 시동을 걸고 있는데요. 반면 수원에프씨는 삼 연패 늪, 세 경기에서 십칠 점을 하면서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전북 스쿼드에서 엄청난 아우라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조규성, 김진수, 김문환, 송민규, 백승호, 월드컵에 출전한 전북 필드 플레이어 다섯 명이 근 두 달 만에 모두 엔트리에 포함이 됐습니다. 송민규만 일단 벤치에서 시작했고 나머지 네 명은 선발 투입했는데요. 특히 조규성은 근 두 달 만에 부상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김도균 감독이 말한 대로 스쿼드 면에서 차이가 꽤 커 보였습니다. 수앱은 주장 윤빛가람과 핵심 수비수 신세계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무게감이 확실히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수비 쪽 불안 요소가 이제 보였는데요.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베테랑 최보경, 전북 출신이죠. 예, 최보경에게 첫 선발 기회를 줬는데 결과적으로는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전북이 칠 분 만에 선제골을 넣으며 앞서갑니다. 네, 조규성이 얻어낸 프리킥을 백승호가 어, 약간의 행운이 따른 그런, 어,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백승호는 김두현 대행체제에서 네 경기 세 골, 확실한 해결사로 자리매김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육 분 뒤 백승호의 이제 바르셀로나 유스 동료였죠. 네, 이승우가 기다리던 마수거리 골을 터뜨립니다. 예, 수해 팬들이 아마 속이 좀 터졌을 텐데 전북을 상대로, 어, 첫 골을 넣었습니다. 한 차례 슈팅이 골키퍼에 맞고 나온 걸 다시 밀어넣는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음.
전반은 이제 전북의 경기력은 이게 전반 경기인지 아니면 연장전 경기인지 모를 정도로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좀 떨어져 보였고요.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백승호마저 사타구니 쪽 부상을 당하면서 교체하는 그런 악재가 더해졌습니다. 그래서 전북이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었는데 후반 시작과 동시에 윙어 송민규, 문선민 카드를 꺼낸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후반 팔 분 만에 김문환의 cutback을 받은 송민규가 골문 구석으로 공을 찌릅니다. 왼쪽 측면에 문선민, 가운데 송민규, <laughs> 오른쪽에 이동준, 앞에 조규성.
아, 용병이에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사기캐들이 많습니다.
와.
두 교체 자원이 투입되면서 공격의 속도와 날카로움이 더해졌습니다. 예, 전반에 양 날개의 아쉬움이 잊혀지는 그런 활약이었고요. 전북이 세 번째 골 기회를 연이어 날리면서 수앱 쪽으로 살짝 분위기가 기우는 그런, 어, 흐름도 있었지만 삼십팔 분 박진섭이 헤더로, 네, 문선민의 패스를 받아서 헤더로 쐐기를 박습니다. 이날 제가 시즌 처음으로 전주 출장을 갔는데 오렐라가 홈에서 모처럼 펼쳐지면서 전북다운 닥공과 전북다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음.
케이오엠은 문선민과 송민규 공동 수상을 하고 싶습니다.
동감.
네, 송민규가 경기, 어, 공식 엠오엠이긴 한데 문선민의 기여도가 비록 득점이 없었지만 송민규 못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조규성은 이제 의욕은 앞섰지만 감각을 끌어올리는 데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막판 좀 조규성한테 골맛을 보라고 선수들이 좀 몰아준 맛이 있었는데 그 약간 헛발도 나왔고 아쉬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선수가 이제 인터뷰 때 얘기했듯이 약간은 아직도 조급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전북의 경기력이 유월 삼일 울산과 두 번째 현대가 더비에 맞춰서 올라오고 있다는 점에서 그날 전주에서 열릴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자, 십사 라운드 리뷰해봤습니다. 저희는 주말 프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요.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